사람들은 아침이 되면 새날이라고 여기겠지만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막 결혼을 마치고 허니문 여행을 떠나는 신혼부부라면 가슴 뛰는 날이겠지만 교도소에서 무료하게 형기를 보내는 죄수들은 지겹기 짝이 없을 거예요. 말하자면 새날은 당신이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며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명령하셨지만 일상의 삶이 공고하고 마음이 무뎌진 이들이라면 마음에 와 닿지 않겠죠. 그래서 매일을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새 마음을 얻어야 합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샤워를 하고 기도 자리에 앉아 눈을 지그시 감고 하나님과 깊은 대화의 문을 열고 생각을 공유하며 영혼을 함께하죠. 그렇게 두어 시간이 지나서 눈을 뜨면 마음이 새롭게 되어 새 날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즐겁고 평안해요. 그러나 일어나서 불이 나게 직장으로 뛰어가는 삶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매일의 삶이 쓰레기로 가득 차게 될 거예요. 무엇을 선택하든 오로지 당신의 몫입니다.